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또 한국에서 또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한국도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견뎠고 지금도 그런 시기를 견디고 있지만 그래서 소망을 가지고 또 이곳에서 또 기도하시는 분들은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GCC 우리 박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또 이 가운데 주님의 또 섭리하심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소망을 가지시고 조금 힘드시겠지만 평안 가운데서 이 위기를 우리가 협력해서 잘 넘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표인봉입니다. GCC 박반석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힘겨운 시간 보내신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은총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성미입니다. GCC 박반석 목사님하고 성도님들 모두 모두 힘내십시오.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 시간을 통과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모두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응원의 메시지 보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용만입니다. 예, 저희 소식 들었습니다. 뉴욕에서도 그렇고 저희 이곳 서울도 쉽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 기도로서 이 난을 극복을 해야겠습니다. 예, GCC 박반석 목사님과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함께 기도로 돕겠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GCC 박반석 목사님과 성도님들, 저는 방송하는 이지희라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 저희도 소식 들었는데요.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예방하는 데 있어서 손 깨끗하게 씻는 것들 많이들 말씀들 하시는데요. 그러면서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과 잡고 있는 내 손은 과연 깨끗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활적으로 손 씻는 것도 잘 하셔야 되겠지만 다 같이 하나님과 잡는 우리의 손이 깨끗한지 다시 한번 나를 되돌아보고 깨끗한 손으로 하나님의 힘찬 손 잡으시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기 또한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박 목사님과 Grace Community Chapel 가족들에게 예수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참 어려운 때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혜롭고 강하고 담대해서 이 어려운 때를 지혜롭게 잘 넘겨서 특별히 우리 부활절 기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가 다음에 만날 수 있도록 모두 예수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뉴저지의 은혜채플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저는 한국에 있는 유기성 목사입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때에 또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상황은 참 어렵지만 아마 특별히 기억되는 아마 순간을 여러분이 보내고 계시다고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지도 못하고 또 함께 모여 예배하지도 못하고 또 사방에서 감염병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나오고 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대혼란 상태에 있지만 참 놀랍게도 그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상황과 환경의 변화가 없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가정의 회복을 위한 참 놀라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오요 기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주님과 정말 온전히 하나 되어서 완전히 변화된 교회로 다시 거듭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변함없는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